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?
예. 위지웍스튜디오 23,000원에 100%요.
네. 23,000원에 100%요?
예, 예.
위지윅 맞죠?
예.
네, 위지윅스튜디오.
예.
23,000원에 100% 사셨어요. 이게, 매수는 근래 하신 건 아니네요.
예, 한 9월 달이나 8월 달에 됐나?
아, 그래요.
예.
그러면 요즘에 드라마 혹시 자주 좀 보시는 드라마 있나요?
저는 드라마는 자주 안 봐요.
아니, 드라마를 안 보시면 어떡해요?
아, 보기는 보는데 많이는 안 봐요.
많이는 보지 않아요? 네.
예, 예.
왜 제가 이제 질문을 이렇게 드렸냐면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사업이 그쪽 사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네.
예, 예.
그리고 그렇다면 이 회사가 최근에 드라마 제작에 투자했던 회사가 이제 투자를 한 드라마가 있거든요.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고. 네, 송중기 씨가 주연인.
아, 예.
네. 그거 주말 오늘부터 아마 금토일 할 거예요.
예,
꼭 보세요.
예, 예.
네, 재밌을 겁니다.
예.
왜냐하면 시청률이 굉장히 높아요.
예.
왜냐하면 그래야 주가가 올라오는 거고, 그래서 지금 주가 반응이 오고 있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내가 산 주식이 어디에 투자를 했고 어떻게 지금 이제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하고 가는 게 좋겠죠.
아,
거기다 100% 다 투자하신 거잖아요.
예, 예.
그죠? 네.
그렇죠.
그리고 지금 그런 것도 모르고 있다는 건 운에 맡기고 있다는 거예요. 그죠? 올라오고 있는 게, 올라왔네? 이유도 모르는 거잖아요. 그죠?
어,
위지윅스튜디오는 지금 괜찮아요. 흐름 괜찮고 많이 빠졌고요. 그리고 지금 또 재료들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25,000원 제가 볼 때 100% 비중 너무 많아요.
예,
25,000원 오면 최소한 한 70%는 줄이세요. 여기서.
예,
70% 다 줄여버리세요. 30%만 가지고 그때는 조금 더 이제 단타로 볼 건 아니었죠.
예,
네, 그러면 나머지 30%만 가지고 한 3만 원 정도까지 한번 끌고 가보세요.
예,
25,000원대에서는 70%는 다 정리하시고요.
예, 예.
네, 그리고 드라마 자주 보세요. 이 회사가 하고 있는 그런 작품들 아시겠죠?
아,
네, 그게 도움이 된다니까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, 네, 응원하겠습니다.
예, 예.